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오늘은 서든데스 도전 좀 플레이해보려고 하는데, 야, 메인 화면에 뭐가 이렇게 많이 떠있냐. 이거 뭐 죄다 크라운 달성하는 그런 미션들인데, 이 보면은 야, 이거는 크라운 천 개를 모아야 돼. 정신 나갔습니까? 뭐 밥 먹고 게임만 하나 진짜. 그리고 이거 서든데스 도전 나왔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경쟁전 밑에 숨겨져 있습니다. 야, 이렇게 숨겨놓으면은 뭐 어떻게 찾아서 하니. 자, 일단은 사 승 일 패까지 주차 완료해놨고, 덱을 어떤 걸 써야 되냐 <laughs> 이게 좀 고민이 많았는데, 우선 진화마녀 너프 예정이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쓰세요. 얘로 재미 볼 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덱 보면은 뭐 사이즈 나오죠? 그냥 노빠꾸 인생 한방 덱이고, 오늘 목표 소박하게 십 승 일 패 잡고 가보도록 할게요. 야, 이거 선패 잘 잡혀야 된다. 서든데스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정신 똑띠 차리고 해야 된다. 야, 참 벌룬 이건 바로 일드로 막아주고, 야, 이거 상황 봐서 오른쪽에 그냥 바로 아! 들어가. 야, 싹 다 들어가. 아, 이거 엘골 먼저 들어갔어야 되는데. 야, 이거는 톤에 하나로 막는다. 톤에로 하나로 막아. 아, 뭐야, 볼러 뭐냐 저거. 톤에 잘 써야 된다. 톤에로 막아주고. 아, 벌룬 뭐야. 아! 어, 다행이다. 휴. 야, 엘골 버렸다. 아, 큰일났다. 이머전시. 야, 킹타워 안 열렸어. 야, 잠깐만, 이게, 야, 이거 진화일드. 아, 근데 이게 지금 보면은 로켓이 있어가지고, 야야, 이거 무한으로 즐겨요 해야 되는데? 무한으로, 야, 일, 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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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으로 즐겨요? 자자자, 벌룬만 잡으면은, 아, 근데 볼러 개 짜증난다. 야, 싹 다 들어가. 야, 대충 막아. 아! 아! 야, 야, 나이스 샷. 아니, 어, 대박 터졌네, 저 자식. 야, 큰일났다. 야, 야, 어떡하냐. 이거 엘골 또 날렸는데. 삐뽀삐뽀 이머전시. 아, 야, 이번엔 진짜 이거 토네이도 잘 써야 돼. 믿을 건 토네밖에 없다. 토네 하나로 막아야 된다. 토네로 킹타워 무조건 자, 땡겨주고. 오케이, 일단 수비 성공. 야, 이거 엘골 들어가고, 야, 이거 진화마녀 살려서 들어간다. 분노 쓰고, 그렇지. 야야, 체력 개같이 회복. 재미불날 얼마 안 남았다. 어, 야야, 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야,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빈결 필살기. 야야야, 붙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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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어. 썰어. 아, 이거 토네이도 쓸까? 어허, 어어어, 엘골 미쳤네. 이거 엘골 뭐니 이거. 좋았다, 좋았다. 한 번만 더. 나가, 이 자식아. 야, 이게 서든데스가 생각보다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한 판 한 판 그냥 겁나 힘드네. 야, 일단 마녀 바로 놓고 이거 엘골 앞에 붙여서 또 들어가야 되는데, 어, 뭐야 뭐야. 야, 배드? 야, 근데 이게 레벨이 보정이 안 되는 게 좀 에바 아니냐? 이거 도전이면은 레벨은 맞춰줘야지. 야, 또 볼러야. 아니, 잠깐만.
야야, 미니페카 반대 띄워주고. 야, 빙결대기 빙결대기. 그렇지 그렇지, 빙결 빙결. 야야야야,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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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어허, 어 거의 다 왔는데. 아, 저 볼러 진짜. 야, 저 뭐 어떻게 안돼. 야, 이거 막아 막아 막아. 인드 막아야 돼. 인드 인드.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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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허, 깜짝이야. 와. 아, 오른쪽 날릴 수 있었는데. 어? 무한으로 즐겨요? 이러면은 가성비 싸보지죠. 어허허, 아이고 행복하다. 어. 아, 이러면은 미니페카로 막아주고 전치사로 체력 개같이 회복하고 엘골 놓고 상대 방타 없거든? 방타 없다? 분노 써서 한 대만 한 대만 썰어! 썰어 이 자식아. 야, 근데 애들이 이렇게 볼러가 많냐. 이거 볼러의 빙결이 그냥 필수 카드네 애들 보면은. 하지만 나는 마녀 쓴다. 역카운터 당해주기. 어, 뭐야. 야, 호그 뭐냐? 빙결인가? 빙결인가? 와, 로켓 있어? 야, 들어가. 로켓 빠졌거든? 전치사 놓고 승부 본다. 어? 야, 무슨 일들을 쓰냐 호그에다가. 야야야야야야, 빙결. 자, 야, 여기다가 분노까지 써야 돼. 분노까지 바로 분노 써가지고 미니페카 한 대, 한 대. 그렇지, 한 대 쳤어. 아하, 끝내야 되는데. 야야야, 끝내야 된. 아, 위기다. 어, 위기다. 야, 못 끝냈다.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잘 막아야 된다. 호그 들어온다. 자, 일단 호그는 토네로. 어, 위기다. 어, 어어어어어. 야야야야, 이머전시 머전시. 아, 진짜 로켓병 개빡치네. 저거 너프 언제 되냐. 어어어 어? 어, 휴, 살았다. 야, 놀랐잖아. 어, 위기다. 아, 야, 맞다. 로켓이지. 로켓 떨어지나? 아, 야, 이걸 또 한 대 맞아. 와, 개오바야. 야, 싹 다 들어가. 로켓, 로켓 떨어져도 어쩔 수 없다. 야, 이번에 무조건 끝낸다. 로켓 떨어져도 어쩔 수 없어. 간다. 필살기 핑계. 야, 야, 끝내, 끝내. 분노까지 쓰고 엘골 힘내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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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한 대만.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나가, 이 자식아. 자, 단 한 번의 위기도 없이 칠 승 일 패. 게임 너무 쉽다. 야, 정신 똑띠 차리고. 아, 이러면 엘골 어쩔 수가 없다. 와, 이거 뭐냐 이거. 야, 대포카트? 어? 야, 박격? 아니, 넌 무슨 랭게마로 왔냐? 아니, 덱이 왜 저래? 야, 여기서 끝낸다. 여기서 끝낸다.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하면서 끝낸다. 야, 야, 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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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카트만. 야야야야야, 이거 끝내야 돼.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야, 살짝 기다렸다가 빙결! 그렇지. 빙결 타이밍 좋았고. 야야야야야, 스킬 쓰기 전에 녹여. 스킬 쓰지 마. 그렇지. 환불 안 된다 이 자식아. 나가! 나가 이 자식아. 야, 진짜 개빨리 끝나네요. 이거 분노 빙결 뽕맛이 사람 환장하게 한다니까. 어, 야, 바로 마녀 놓고 진화 일드까지. 야, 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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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세. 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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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를, 아, 이거 토네이도 쓰자. 아, 이거 불안해서 안 되겠다. 야, 들어가. 이거 막혀도 돼. 왜냐? 아, 아 잠깐만. 야, 막히면 안 돼. 막히면 안 된다. <laughs> 야, 저거 일드 때문에 막히면 안 된다. 야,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그렇지. 타이밍 지렸고. 아, 근데 일드 잡히면 안 됐는데. 아, 근데 bowler 진짜 뭐냐. 왜 이렇게 bowler가 많아. 짜증나게. 야, 큰일났다. 아, 이래서 bowler 쓰는구나. 어, 이걸 지금 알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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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으로 즐겨요? 무한으로 즐겨요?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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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야, 빙결 참는다, 참는다. 그렇지. 휴, 야, 야, 들어가, 들어가. 야, 여기서 승부 봐야 된다. 야, 이거 전치사로 힐하면서, 자자, 전치사로 힐 동시에 해주고, 야, 빙결 쓰고, 그렇지. 야, 토네이도 밥그릇 그냥 싹싹 모아. 싹싹 긁어먹는다. 그렇지. 뚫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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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었어. 싹 다 들, 어, 알았어. 아, 뭐야, 뭐야. 싹 다 들어가. 야야야야야야야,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야, 저 bowler 저거 뚱땡이 왜 안 뒤져 저거. 뚱땡이, 뚱땡이, 빙결, 빙결, 빙결. 나, 나, 나가, 나가, 이 자식아. 아, 진짜 bowler 개 극혐이네. 겁나 장수하네. 자, 현재 구 승 일 패. 뭐 단 한 번의 위기 없이 왔는데 깔끔하게 막판 달려보도록 할게요. 너무 쉽다. 아, 근데 bowler가 좀 많아서 짜증나긴 하는데 그래도 뚫을 수 있다. 자, 일드 놓고, 야, 쉐프타워. 아, 뭐야. 야, 도끼맨은 시나리오에 없었는데. 야, 저거 좀, 저거 위험한 카드거든? 야, 이거 굉장히 불안하다. 야, 이거 전치사 놓고 토네이도로 로켓병까지 땡겨가지고 잡아주고. 아, 뭐야. 아! 어, 로켓병 잡혀. 야, 잠깐만. 어, 어, 빙. 아! 분노. 야, 에, 에라 모르겠다. 어? 어? <laughs> 나 여기까지니? 어, 알았다. 아, 저거 뭐야, 진짜. 야, 땡겨. 아! 아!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는 법. 자, 단두대 매치 가겠습니다. 구 승 이 패거든? 야, 이거 지면 나 재도전 안 해. 나도 자존심이 있어. 어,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야, 이거 고민된다. 아, 이거 에라 못 참겠다. 야, 이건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야, 싹 다 들어가. 마녀 놓고. 야, 이거 빙결 잘 쓰- 어, 뭐야 이거? 야, 이건 분노 써야 된다. 이거 분노로 빠르게 녹이고. 어, 뭐야, 복제 뭐야. 톤에 이 자식아. 아이고 고맙다. 아이고 고맙다. 끝났죠. 잘했어요. 그럼 내가 잘하지 이 자식. 아, 좀 볼 줄 아네. 나가. 자, 오늘 미션도 깔끔하게 컴플리트. 아, 쉽다.